안녕하세요. 오늘은 단양 제비봉에 왔습니다. 장회나루 휴게소에 주차하고 나면 약 이십 미터 정도 떨어진 도로 맞은편에 제비봉 들머리가 있습니다. 제비봉은 기암괴석과 충주호를 내려다보는 풍광으로 유명한데요. 이번 영상은 등산로와 기암괴석 그리고 충주호 풍광 이 세 가지를 담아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올라가 볼까요? 출발점 고도는 해발 백육십 미터로 게이트를 통과하고 나면 바로 백팔십 계단을 올라야 됩니다. 철제 계단이 아주 튼튼하게 설치되어 있네요. 철제 계단을 오르고 나면 이렇게 작은 바위 경사 구간이 나오고요. 초반부터 급경사로 올라온 덕분에 해발 이백사십 미터부터 충주호가 등 뒤로 보이기 시작합니다. 해발 이백팔십 미터의 데크 전망대입니다. 이곳 데크 전망대부터 본격적으로 경치가 좋은데요. 동쪽 제비봉 기암괴석을 조망하면서 동시에 충주호, 말목산을 한눈에 바라볼 수 있습니다. 조망이 빼어난 구간은 바로 여기 이백팔십 미터 데크 전망대부터입니다. 이백구십 미터 전망대를 거쳐서 사백칠십 미터 암릉바위 구간까지 조망이 있는 등산로예요. 이후 정상 구간은 숲길입니다. 여기서부터는 본격적인 암릉 산행입니다. 왼쪽은 낭떠러지, 오른쪽은 절벽. 위험 구간을 철제 계단 덕분에 편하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여기는 해발 삼백이십 미터 지점이고요. 계단이 끝나면 암릉 구간이 나오네요. 잠깐 동안 나무들이 보이는 구간을 통과합니다.
등산로 한가운데 넓게 펼쳐진 큰 바위를 딛고 넘어갑니다. 다시 만나는 철제 계단, 반갑네요. 계단이 끝나자마자 다시 나타난 철제 계단. 하지만 이 계단 바로 위에 최고의 전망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계단을 오르다가 숨이 차서 잠시 쉬는 시간에는 이렇게 뒤돌아보기만 하면 돼요. 멋진 view가 펼쳐집니다. 이제 올라와야 할 계단은 다 올라왔습니다. 설레는 마음으로 뒤돌아서서 view를 감상할 시간이에요. 여기가 제비봉 등산로 중에서 view가 가장 멋진 곳입니다. 멋진 소나무 한 그루, 낭떠러지 바위, 충주호, 구담봉 배경이 있는 여기는 사진 찍기 좋은 사진 맛집 바위입니다. 이제 숲길 구간으로 들어왔습니다. 돌길이 끝나고 처음 밟아보는 흙길이에요. 역시 얼마 못 가서 다시 바위 구간입니다. 정상까지 계속 이런 숲길이고요. 자, 제비봉 정상이 보이네요.